이거 웨이크메이크 컨실러 엄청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처음 써봅니다. 시간이 빠듯해서 빠르게 해볼게요. 여드름이 나가지고. 음, 되게 커버력이 엄청 괜찮은데? 이거는 롬앤 누 제로 쿠션입니다. 요즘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 이거는 롬앤한올 샤프 브로우 모던 베이지. 진짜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최고다. 롬앤한올 브로우 픽서. 되게 조그맣거든요. 진짜 귀여워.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오늘은 이거, 이 섀도우를 사용할게요. 이거는 롬앤 베러댄 팔레트고 로즈버드 가든이라고 삼 호 컬러거든요. 이 삼 호 컬러가 예쁘다고 해가지고 이 컬러를 음. 괜찮은데? 눈 밑에도 발라줍니다. 발라줬고 그 다음에 이 컬러로 그 쌍꺼풀 라인에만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해줄게요. 섞어가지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오늘 글리터를 사용할 건데 제 평소에는 글리터를 겨울에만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오늘 이거 세 번째 거 그냥 이렇게 싹싹 묻혀서 가운데에다가 쏙쏙쏙쏙. 그윽하고 예쁜데? <laughs> 이거 두 번째 컬러도 눈 밑에다가 여기에만 사용해볼게요. 이거는 클리오의 샤프 쏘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이 호고요. 제가 이거를 진짜 몇 년 동안 쓰는지. 끝에만 발라주고요. 이거 마스카라는 블레스문 거고 타이니 몬스터 마스카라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거 다크 브라운 한번 발라준 다음에 블랙으로 한번 더 칠해줄게요. 이게 되게 소량으로 나와가지고 계속 덧바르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애교살을 좀 그려야겠어. 페리페라 심플레인 워터 블러 틴트고요. 이거 리넨 핑크거든요. 이게 이 호예요. 이거를 한번 발라준 다음에 이거. 이거는 롬앤 퍼즐 틴트고요. 육 호 모비쉬 컬러를 발라주겠습니다. 그 친구 있는데 제가 한번 써봤는데 이게 되게 괜찮더라고요. 진짜 블러 처리한 것처럼 이렇게 딱 매끄럽게 돼가지고 되게 신기해. <laughs> 블러셔는 이거 롬앤 베러댄 치크고 삼 호 블루베리 칩. 근데 이거 되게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진짜 쿨톤이라면은 이거 무조건 챙기시는 게. 그다음에 얼굴에 이제 쉐딩이랑 이것저것 좀 채워넣어야 되겠습니다. 음. 머리 봐. 코 부분에 쉐딩을 넣어줄 건데 코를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것처럼 한번 쓸어줘요. 그러면은 딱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경계선이 있으니까 코가 조금 오똑해 보이는 그 착시 효과가 있거든요. <laughs> 그거를 이제 의지하는 거지. 이렇게 했는데 아이라인을 조금 더 진하게 해줄까? 너무 진하게 했나? 아이라인 조금 더 진하게 했고요. 그다음에 속눈썹, 그 아래 속눈썹도 발라줘야겠습니다. 아, 위에부터 발라줘야겠다. 이건 검정색입니다. 크리니크 발레리나 팝 이십일 호를 위에 살짝 얹어줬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꼭 진한 색을 나중에 하라는 법은 없으니까. 그다음에 오늘 하이라이터 롬앤 시스루 베일라이터고요. 일 호 선 키스드 베일. 그냥 손에다 묻혀가지고. 진짜 쩐다 이거. 대박이죠. 이렇게 입술 위에도 <clears throat> 목이 너무 잠겼어. 이렇게 입술 위에도 해줬고요. 내친 김에 볼도 살짝만 해줄까? 사진 찍으면은 이쪽 부분이 샥 광이 나가지고 아주 좋아요. 입술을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거는 롬앤 블러 퍼지 틴트 쿨 로즈업이라고 칠 호거든요. 저 모비씨를 깔고 이거를 조금 발라주면은 더 진해서 예쁘더라고요. 그 겨울 쿨톤이 좋아할 만한 컬러 같아요.
진짜 마지막으로 아, 언더 속눈썹을.
제 아래 속눈썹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오늘 셔츠는 이거 마조네 셔츠를 입었거든요. 반짝반짝. 이 셔츠 진짜 예쁜데 색감을 못 잡아, 아이폰이. 카메라는 더 못 잡겠지? 차르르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핏인데 진짜 예쁜데 뭐라고 설명을 못하겠네? 오늘은 이 셔츠랑 이거 로사울 가방이랑 되게 귀엽죠? 원래 이런 거 조금 다 크게 나왔잖아요. 이거랑 이거 킨다베이지 바지. 이거 제가 블로그에도 인스타에도 엄청 극찬을 했지만은 정말 너무너무 좋은 바지인데
스몰 사이즈가 품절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재입고가 됐는데 그 여분으로 하나 다시 살까 생각 중입니다.
그만큼 좋다는 뜻이죠. 오늘 이거 가죽 자켓을 입어줄 거예요. 가죽 자켓은 이게 페이크 레더여서 되게 엄청 가볍거든요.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입어주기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럼 안녕.
얼굴은 안 나오겠지만.
알았어. 나와도 모자이크 하지. 내가 네 언제
아, 아니다, 아니다. 마스크 쓰면 되지.
이 마기꾼 새끼. 어.
아, 제발.
제발 제발.
근데 나는 지금 제일 갖고 싶은 거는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욕심은 없어.
어.
내가 한다고. 내가, 내가 한다고.
아, 왜?
한다.
어.
왜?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내가 좋아할 만한 거야?
어, 어.
하나, 둘, 셋.
네.
야, 거북왕 팔천 원인가 그래.
아, 진짜?
어.
팔자, 오늘, 야, 오늘 팔자. 오늘 팔자.
미쳤냐?
모나피 나오는 거 아니야? 모나피 아니면 만키.
대박. 나 가질래.
아, 야, 꺼져.
돼지니까 많이 먹는다.
조금만 먹어, 돼지. <laughs> 성냥 쩌는데?
알겠지.
음. 음. 이거 맛있다.
난 근데 거북왕도 대박인 것 같아.
음, 그니까.
그대로 못했어.
나 때문이라니까?
진짜 개대박이야.
음!
뭐에 찍어 먹는 거야?
음.
오늘 로또에 막
이미 운 다 쓴 거 아니야, 이거?
맛있다.
씨발. 온도가 똑같아가지고 아예 못 느꼈어.
아이씨. 음! 음, 바다의 맛이다, 야. 가라, 인택문. 개못해. <laughs> 어메.
내가 포크랑 그냥 자른 거랑 뭐가 달라?
달라. 야, 니 먹어. 나 따로, 따로 시킬게. 어차피.
야, 이거 얼마야? 이거 다 먹어.
당연하지.
만 얼마겠지? 이만 얼마.
아니, 그 정도쯤이야.
내가 하나 또 줄게.
뭐?
록시땅.
로스탁은 나도 있는데?
핸드크림?
응.
뭐야, 그럼 그거 써. 그거 써.
오메. <laughs> 너 먹기 좋으라고 이렇게 해놨다, 야.
조금만 더 잘라줘.
이 정도?
아, 존나. 에?
에, 왜? 많이 준 거잖아.
여기 튀어나온 데 자르라고.
오케이.
존나 어이없어. 어, 그, 그 정도는 줘야지.
그래, 먹고 떨어져라.
그 시트지도 나 줘.
어. 핥아 먹어. 이거, 이거도 줄까?
아니, 이렇게 옮기면서 유실되는 크림이랑 이런 것들 좀 이따 이거 봐.
오! <laughs>
Take apart all the good things, stripped away what's there to do. So many times I tried, but I just don't remember. I'm so sorry for dreaming about the future. Maybe I'll be better when we're old enough. Hey, I'm sorry for dreaming about the future. Hey, I'm sorry. Do you think we're old enough?
우와, 이거 뭐야?
어?
야, 남동옥고 그거 아니야? 야야야야야야! 쟤 봤어. 아, 오예, <laughs> 뭐야? 옛날 옛날 분이니까. 야, 니 돈 가져가라, 야. 오, 우리는 거려. 야옹. 야와. 효뜨 왔습니다. 여기가 쌀국수 맛집이래요. 효뜨. 그니까.
이 안쪽도 있고 여기 안쪽에도 있어.
맛있다.
자, 이렇게 효뜨 인기 메뉴 세 종, 삼 종. <laughs> 그거는 코, 코코넛 파파야 샐러드. <laughs> 퍼싸오. 얘 뭐, 아, 얘가 퍼싸오. <laughs> 고기덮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뭐야?
파파야 샐러드.
나 안 먹어. 근데 요즘은 사십 대도 젊어.
맛있어?
넘버원.
아빠마. 진짜 가보고 싶다. 와우. 네, 감사합니다. 오시면 돼.
계좌이? 갈까?
과연?
싼싼싼.
너가 좋아하는 와인을 마시려면 병으로 시켜야 돼. 한 입만 툭. <laughs>
왔다마.
얘는 잘 만들지.
오. 시간 너무 빨리 가. 나 진짜 백수생활 한 지 이 주밖에 안 된 것 같아. 에바?
그니까.
근데 여기 보면서
Still haven't met your parents, but we hang with your brother when he could use the company. What should we do tonight? What if this breaks your little heart and mine? What should we do tonight? Let's just find out. Pretty blue jeans and me, running through evergreen, running through evergreen, yeah. Pretty blue jeans and me, yeah, she's what I need. I still need to recover from another lover. Pretty blue jeans and me, running through evergreen, running through evergreen, yeah. Pretty blue jeans and me, yeah, she's what I need.